자, 뭐 응가히 벌거이 달가졌는 것 같습니다. 집게 집어가 놔보고 뭔가 많이 피졌어요. 불에 안 달구만 절대 안 피집니다. 세게 안 두드려도 돼요. 불에 달가면 뭐 중망치 가지고 대충 이래 때리면 뭐 마차가 이래 피집니다. 좀 식었다 싶으면 채로 또 좀 더 굽고, 요때 새 편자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새 편자를 딱 가져와가 여기 제대로 피졌는지 안 피졌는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요거 불에 달가 가지고 내가 딱 굽었는 편자거든요. 여기 세 개예요. 새 편자를 여기 딱 놓고, 어디 뭐 적당한 데 놓고 요 놓으면 되겠네요. 요 놓고 굽었는 이 두드린 편자를 여기 얹어 봅니다. 얹어가 은가히 마지막 마지막 된 거예요. 조금 벌어졌습니다. 벌어져 가지고 찌그러야 되겠어요. 찌그러운 때는 때리는 쪽이 찌그러집니다. 위에서 이래 때리면 위에 찌그러집니다.
거짓 맞췄어요. 좀 더 굽어 가지고 완전하게 매매하게 피 가지고 좀 더 바짝 굽어야 돼요. 그래가 요 이제 형은 형틀은 여기 앞편자 요거하고 똑같이 아까는 이, 이 짝으로가 좀 티 나왔어요. 이렇게 벌어졌어요. 그러니까 위에 거를 벌어졌는 쪽을 이래 위에서 땅 땅 때리면 이게 찌그러집니다. 그리고 밑에 건 안 찌그러져요. 위에 게 찌그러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은 너무 시게 때려보면 또 벌리기 애무니까 살살 톡톡 쳐가 그래 바짝 굽어가 그래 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완전히 다 피 가지고 다시 한번 내가 물에 지직 해가지고 요거하고 같이 딱 대가 똑같은 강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한번 끊고.